안녕하세요. 쉽게 치는 피아노의 헛쌤입니다. 이번 시간은 바나나 차차라는 곡을 준비했습니다. 어, 곡을 좀 간단히 만들어서 바이엘 한 삼 권 정도 치시는 분들도 칠 수 있게끔 악보를 간단히 만들었는데요. 어떤 곡인지 들어보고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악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카페 주소 클릭하시고 카페 이용 안내 읽어보시면 악보를 다운받을 수 있겠고요. 기초가 안 돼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바이엘부터 체르니 삼십 번까지도 강의를 해놨습니다. 아래 카페를 잘 활용해 보시기 바라고요. 어떻게 치는지 같이 공부합니다. 자, 처음에 오른손 피아노 가운데 도를 먼저 찾습니다. 자, 사분의 사 박자라고 되어 있고 옆에 쉼표가 있습니다. 그리고 도를 일 번 손가락으로 칩니다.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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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미 하고 쉼표가 나오죠? 여기까지만 해보세요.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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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미. 왼손은요, 가운데 도에서 한 옥타브 밑에 도를 찾고요. 오 번으로 도 칩니다. 일 번으로 솔, 삼 번으로 미, 일 번으로 솔, 도, 솔, 미, 솔. 자, 오른손과 왼손이 잘 되시면은 양손을 칩니다. 첫 번째 마디는 오른손만 치고요. 도, 도, 도. 두 번째 마디 솔 치면서 왼손도 같이 칩니다. 삼 번으로 미 치면서 왼손 솔, 왼손만 미, 왼손만 솔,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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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미. 자, 첫 번째, 두 번째 마디를 잘 공부를 해 놓으셔야 그 다음 마디가 쉽습니다. 똑같은 부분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정지 버튼 누르시고 두 번째 마디까지 연습을 충분히 하시고요. 잘 되시면은 세 번째 마디 넘어갑니다. 자, 세 번째, 네 번째 마디는 첫 번째, 두 번째 마디하고 똑같습니다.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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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미. 자, 오른손 똑같죠? 근데 왼손이 도, 솔, 미, 솔, 도, 솔, 미, 솔. 도, 솔, 미, 솔을 두 번을 쳤습니다. 도, 솔, 미, 솔, 도, 솔, 미, 솔. 양손을 칩니다. 첫음은 쉼표가 있죠? 왼손만 도를 치고요. 그 다음에 오른손 도 칠 때 왼손 솔 같이 치고요. 또 도 칠 때 왼손 미, 도 칠 때 왼손 솔. 자, 솔 칠 때 왼손 도, 미 칠 때 왼손 솔. 쉼표가 나오면 왼손 미, 왼손 솔. 천천히 연결합니다. 왼손부터 꿍. 자, 네 번째 마디까지 했습니다. 정지 버튼 누르시고 잘 될 때까지 충분히 연습하시고요. 다섯 번째 마디 쉼표가 나오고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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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자, 여기도 두, 마, 두 마디 해보세요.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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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도, 도. 자, 도만 치면 되는데 여섯 번째 마디 첫음이 두 박자 도죠. 두 박자를 눌러 주셔야 됩니다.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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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도, 도. 왼손은요 똑같습니다. 도, 솔, 미, 솔, 도, 솔, 미, 솔. 자, 도, 솔, 미, 솔 맞추면 되죠. 양손 칩니다. 첫음은 왼손만 치죠. 오른손은 쉼표가 나오니까 왼손만 도. 자, 오른손 도 치면서 왼손 솔, 도 치면서 왼손 미, 도 치면서 왼손 솔. 여섯 번째 마디 도 치면서 왼손 도, 왼손만 솔, 도 치면서 왼손 미, 도 치면서 왼손 솔. 천천히 연결합니다. 꿍. 여섯 번째 마디까지 했습니다. 일곱 번째, 여덟 번째 마디 도, 둘, 미, 둘, 솔, 레. 도, 둘, 미, 둘, 솔, 레. 자, 왼손은요 도, 솔, 미, 솔을 친 다음에 여덟 번째 마디가 도 밑에 있는 시를 쳤습니다. 화음이 바뀌었죠? 솔은 똑같고 레, 솔. 자, 시, 솔, 레, 솔로 바뀌었습니다. 도, 솔, 미, 솔, 시, 솔, 레, 솔. 자, 양손 칩니다. 오른손 도 치면서 왼손 도, 왼손만 솔, 미 치면서 왼손 미, 왼손만 솔, 솔 치면서 왼손 시, 레 치면서 왼손 솔, 쉼표가 나오죠? 왼손만 레, 왼손만 솔.
자, 여덟 번째 마디까지 했습니다. 자, 처음부터 여덟 번째 마디까지를 연결하고 진도를 나갑니다. 여러분도 연결해 보세요. 자, 여기까지 잘 되시는 분들은 그 다음부터는 이제 반복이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쉽습니다. 반복이 열다섯 번째 마디까지 똑같이 반복이 나옵니다. 반복되는 부분은 한번 치고 넘어가겠습니다. 아홉 번째부터 열다섯 번째 마디까지 연주합니다. 그 다음에 열여섯 번째 마디까지, 열여섯 번째 마디 합니다. 열여섯 번째 마디, 자, 솔만 쳤죠. 오른손은 솔만 치고요. 왼손은 도, 솔, 미, 솔을 칩니다. 자, 오른손 솔 치면서 왼손 도 치고요. 왼손만 솔, 왼손만 미, 왼손만 솔. 자, 마지막 두 마디 남았습니다. 쉼표가 나오고요. 오른손이 솔, 솔, 솔 세 번 치고 레, 도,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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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도. 왼손은요, 시, 솔, 레, 솔 친 다음에 시하고 도를 쳤습니다. 시, 솔, 레, 솔, 시, 도. 자, 양손 칩니다. 왼손만 쳐두면 왼손만 시, 솔 치면서 왼손 솔, 솔 치면서 왼손 레, 솔 치면서 왼손 솔, 레 치면서 왼손 시, 도 치면서 왼손 도, 도, 꿍. 자, 처음부터 끝까지 악보를 봤는데요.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연결함, 연결하는 연습을 합니다. 처음에는 좀 천천히 하시다가 익숙해지면은 이제 원래의 빠르기로 치고 싶으면 빠르기로 치시면 되겠습니다. 처음부터 연결해 보세요.
자, 처음부터 끝까지 틀리지 않고 칠 수 있게 되면 공부가 끝났습니다. 익숙하게 여유 있고 재미있게 칠 수 있을 때까지 충분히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